하나님의 테스트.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은 누굴 막론하고 모든 인간을 예외 없이 테스트하신다. 사람과 환경과 상황을 통해 테스트하신다. 고난과 시련과 오해와 비난을 통해 테스트하신다. 하나님의 테스트는 벼랑 끝으로, 폭풍 한가운데로, 메마르고 거칠은 광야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때론 사지까지 끌고 가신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무지막지해 보이는 테스트는 무능력하고 무지하고 자격 없는 자들을 골라내고 추려내서 떨어뜨리기 위함이 결코 아니다. 오히려 그 모든 테스트를 통해 인내와 겸손과 온유와 긍휼과 성실과 사랑이 진정한 능력임을 뼛속 깊이까지 새겨주시기 위한 테스트이다. 영으로 사는 것이 삶이 되게 해주시려는 테스트이다. 결국 하나님의 모든 테스트는 모두를 합격시켜 주시기 위한 테스트이다. 이미 준비해 놓으신 합격증을 안겨주시기 위한 테스트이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께만 붙어 있기만 하면 저절로 많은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테스트이다. 그래서 더 큰 테스트일수록 더 귀하고 더 소중하고 더 견고한 영의 사람이 되는 감사하고 가슴 벅찬 테스트이다.